나훔서는 니느웨의 심판을 예언하는 책입니다. 니느웨는 앗수르 왕국의 수도였습니다. 앗수르는 과거 중동의 패권 국가였습니다. 성경에서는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히스기야 왕 때 남유다를 공격했던 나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유다를 심판하는 도구로 사용하신 이방의 잔인한 국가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앗수르 니느웨의 심판과 멸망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기본적으로 이스라엘과 언약 백성에게 주신 책입니다. 그런데 나훔서는 니느웨를 향해서 이방인 앗수르를 대상으로 쓰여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런 점에서 매우 독특한 책입니다. 또 앞서서 보았던 요나서가 니느웨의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했다면 이 나훔서는 니느웨의 심판과 멸망에 대해서 예언한다는 점에서 두 책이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니느웨는 하나님의 자비를 얻어서 회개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 악한 길에서 우상숭배에서 완전히 돌이키지 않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멸망당하게 됩니다. 비록 나훔서는 그 니느웨의 심판과 멸망에 대해서 쓰여져 있지만 이 예언서 또한 성경의 일부로서 구약과 신약의 교회를 향하여서 쓰여진 책입니다. 이스라엘과 유다를 경고하고 또 위로를 주기 위해서 쓰여졌습니다. 먼저 1절로 8절에서는 하나님의 능력과 성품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질투하시고 보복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분은 자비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이지만 끝까지 자기를 거스르면서 회개하지 않는 자들, 돌이키지 않는 자들을 진노하시고 보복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심판이 하나님께서 가지신 중요한 신적인 성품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강조하지만 반면에 하나님의 이 질투하시고 보복하시는 성품에 대해서는 가볍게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이 진정한 사랑은 이 보복과 함께 옵니다. 내가 사랑하는 이스라엘을 잔인하게 공격한 이 이방 민족을 복수하지 않는다면 그런 사랑은 말뿐인 사랑이 됩니다. 또 내가 사랑하는 이스라엘이 스스로 죄악에 빠져서 배신하고 우상숭배로 나아갈 때에 보복하지 않는다면 그런 사랑은 맹목적이고 편향된 사랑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능력으로 이 세상을 다스리는 분입니다. 그분의 사랑과 보복에는 한계가 없습니다. 이 땅에 어떠한 권세자라 할지라도 왕이라 할지라도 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이 자연 환경과 사회 질서를 완전히 무너뜨리는 철저한 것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서 인간의 능력과 지혜로 살아남을 방법이 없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전능하심은 이 심판받을 자에게는 지극한 두려움을 안겨주지만 반면에 그분께 피하는 자들에게는 큰 평안과 안식을 제공해 줍니다. 7절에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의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설명할 때에 출애굽의 이미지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범람하는 물로 진멸하시고 흑암을 내리시고 산들이 진동하는 것은 모두 출애굽 때에 나타난 하나님의 능력이었습니다. 출애굽은 애굽에게는 큰 심판과 재앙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에는 해방과 구원의 날이었습니다. 이와 동일한 능력으로 애굽을 심판하셨듯이 니느웨를 심판하실 때에 이스라엘과 유다가 그 공격으로부터 해방되어서 하나님께로 피하고 구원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를 향하신 이 하나님의 사랑은 질투와 보복이 뒤따르는 사랑이라는 것을 깊이 생각합시다. 하나님의 사랑에 충성과 순종으로 보답합시다. 내가 이 세상에서 그 권세로부터 부당한 핍박과 공격을 당할 때에 하나님께서 내 억울함을 아시고 원수를 갚아주실 것입니다. 이 사실을 굳게 신뢰하면서 이 세상 가운데에서 평안을 누리며 살아갑시다. 헛된 세상의 세력을 신뢰하지 맙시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때에는 이 모든 세상의 부와 영화가 쓰러져 버릴 허무한 것들에 불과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실 때에 우리는 두려워할 것이 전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 피할 때 우리는 이 세상의 그 어떤 환난과 멸망 앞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산성이 되시고 지켜주실 것입니다. 이어서 9절로 14절에서는 니느웨를 향하여서 경고합니다.
니느웨는 자신의 힘을 자랑하면서 다른 민족들에게 함부로 침략하였습니다. 악을 행하고 잔인하게 행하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심판의 불과 바람 앞에서 이들은 한낱 가시덤불 같겠고 마른 지푸라기와 같이 흩날리고 사그라들어 버릴 것입니다. 이들이 섬기고 의지하던 그 수많은 우상들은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부질없이 무너져 내릴 것입니다. 이 니느웨를 향한 이 심판의 말씀은 하나님 없이 스스로의 힘으로 세력을 구축하는 이 타락한 세상에 대한 아주 강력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세상은 스스로가 하나님같이 될 수 있다고 교만하면서 돈과 권력을 이용해서 자기만의 왕국을 건설해 나갑니다. 때로 우리 신자들도 그 세상의 겉으로 드러나 보이는 화려함에 미혹되어서 세상의 세력에 동참하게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사실을 꼭 명심합시다. 하나님 앞에서 이 세상의 화려함과 권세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결국은 심판의 저주 아래 다 사그라들어 버릴 것에 불과합니다. 헛된 세상의 우상에 현혹되지 말고 우리의 운명과 미래를 그 헛된 것에 의지하지 맙시다. 오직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그분만을 의지하고 섬깁시다. 이 나훔서의 말씀은 하나님을 모른 채로 이 죄 가운데 살아가는 이방인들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강력한 초청의 말씀입니다. 니느웨를 부르시면서 심판의 복음을 그들에게 전하십니다. 이 임박한 심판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자는 참으로 복됩니다. 우리는 모든 먼데 있는 사람들까지도 구원으로 부르시는 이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서 계속해서 불신자들과 여러 민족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에 힘씁시다. 오늘 본문을 잘 관찰하다 보면 특이한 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니느웨를 대상으로 하는 말씀과 유다를 대상으로 하는 말씀이 섞여 있습니다. 너라고 부르는 상대방이 니느웨를 가리키는 말인지 유다를 가리키는 말인지가 좀 불분명합니다. 여기 12절과 13절을 보면 너를 괴롭혔으나 다시는 괴롭게 하지 않겠다. 너에게 지운 그의 멍에를 내가 깨뜨리겠다. 결박을 끊겠다. 이것은 이 니느웨의 침략과 지배를 당하는 이스라엘과 유다를 대상으로 하신 말씀입니다. 또 15절에서도 아름다운 소식을 전한다. 유다야, 절기를 지키고 서원을 갚아라 하면서 유다를 위로하시면서 해방의 복된 소식을 전해주시면서 순종으로 나아오도록 권면하십니다. 그런데 14절에 보면 너의 신들의 집에서 새긴 우상과 부은 우상을 멸절하겠다 하면서 여기서 너는 니느웨인 것 같이 느껴집니다. 그런데 12절, 13절, 15절에서 전부 유다에 대해서 가리키면서 말씀하시면서 이 14절의 심판에 대한 예언이 유다를 향한 것인지 니느웨를 향한 것인지가 좀 불분명하게 처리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의도가 있습니다. 이 니느웨의 여러 우상숭배와 죄악들이 지금 유다에도 깊이 스며들어 있습니다. 니느웨를 심판하시고 멸망시키시는 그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이 유다를 향해서도 내려질 수 있습니다. 유다가 계속해서 이 니느웨의 길, 세상의 길, 우상숭배의 길로 나아간다면 니느웨를 심판하셨듯이 유다 또한 동일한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들이 자신의 죄를 돌이키고 회개하여서 이 하나님의 구원의 복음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대로 돌이킨다면 이들은 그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에 해방의 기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지금 이 예언이 전해진 시점은 이스라엘이 앗수르에 멸망당했지만 아직 유다는 생존해 있는 그 기간이었습니다. 이 강대국 앗수르의 멸망에 대한 예언을 들으면서 유다는 위로를 얻어야 합니다. 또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해서 모든 죄악과 우상숭배를 버리고 하나님만을 경외하고 사랑을 실천하는 데에 힘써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니느웨에 대한 심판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로하십니다. 또 경고를 주십니다. 이 세상의 세력이 아무리 화려하고 강력해 보여도 여기에 결코 현혹되지 말라. 오직 하나님만을 경외하고 그분을 신뢰하며 나아가라. 이 주님의 경고와 위로의 말씀을 듣고서 모든 죄에서 돌이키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그래서 이 세상을 이기고 영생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 니느웨에 대한 심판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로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은 자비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입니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질투하시며 복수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하나님의 이 끝없는 사랑, 우리를 향하신 참 질투하실 정도로 사랑하시는 그 크신 사랑을 우리가 깨닫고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사랑에 감화되어 저희 또한 그 간절함으로 오직 주님만을 경외하며 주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의 모든 화려한 것들이 다 하나님의 심판을 당하여 멸망당할 것들입니다. 세상의 것들에 현혹되지 않고 헛되이 그것을 추구하고 의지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살아계신 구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의지하고 주님만을 의지하며 이 세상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주님을 향한 지식과 또 순종이 우리를 참된 구원으로, 행복으로 인도하여 줄 것을 굳게 신뢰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먼데 있는 백성들에게 복음을 전하시며 회개하기를 원하시는 그 주님의 뜻을 따라서 오늘도 우리 교회와 또 성도 각자가 이 세상에 믿지 않는 불신자들에게 주님의 복음을 입술로 삶으로 증거하며 전하는 데 힘쓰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전 세계 각지에서 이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신실하게 복음을 전하는 그 모든 선교사들과 또 그곳에 힘들게 신앙을 이어가는 우리 교회와 성도들, 주님께서 그들을 귀하게 여기시고 큰 은혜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해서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길 원합니다. 저희의 모든 필요와 간구를 주님께 구할 때에 주님께서 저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 하늘과 새 땅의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우리 성도들의 오늘날의 삶 가운데 경험되고 또 누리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은혜로운 기도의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